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벼락부자를 꿈꾸는 남자 졸부고요. 여러분들 현충일 연휴 잘 쉬고 계시나요? 쉬는 날이라 제 영상을 보실지 안 보실지는 모르겠는데 오늘 영상은 조금 더 특별한 내용으로 다뤄봤습니다. 일단 수익률부터 공개할게요. 자, 현재 도지코인, 이더리움, 이더리움 클래식, 시바이누, 칠리즈 등등등 전부 다 졸부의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의 수익 여전히 이렇게 이어가고 있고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저 졸부는요, 주말, 공휴일 상관없이 투명하게 계좌 이렇게 오픈하면서 영상 올려드리고 정보방 또한 주말이든 공휴일이든 시장 모니터링 하면서 계속적으로 여러분들 대신해서 실시간 대응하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야 상승장, 하락장에서의 다양한 정보들도 여러분들께서 같이 참고하셔서 안전한 투자 이어갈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은 어떤 내용을 좀 주로 다룰 거냐, 바로 현충일 기념 반드시 매수를 피해야만 하는 코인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물려 있거나 들고 계신 분들을 위한 탈출 방법까지도 좀 다뤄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피해야 되는 종목 바로 엘프예요. 엘프. 자, 엘프 혹시라도 여러분들 지금 매수하시려던 분들은 이 코인 잡으면 진짜 날아가는 겁니다. 진짜로. 대폭등이 아닌 대폭락의 전조가 수없이 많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요 엘프코인 관심 종목에 추가해 두셨거나 매수하려고 하신 분들 피하시길 바랍니다. 자, 올해 들어서 삼월경에 요 천 원을 넘는 반등이 나오기는 했지만요, 요 구백 원에서 천 원대에 굉장히 견고하게 있었던 요 구간 저항을 뚫지 못하고 그대로 하락하면서 요 단기 주요 매물대 요 박스권 사이까지 내려오면서 계속 횡보를 이어갔습니다. 그쵸? 자, 그런데 요 사월 말 오월 초에 엘프코인은요, 어마어마한 양의 차익 실현 물량이 대거 발생하면서 단기 주요 매물대인 팔백 원과 요 파란색깔 이백 일 이동평균선 마저 지지가 이렇게 깨져버렸습니다. 자, 이후에 여기 보시면요, 요 피레침 보시면 요 팔백 원 단기 주요 매물대 부근까지 그리고 요 이백 일선 가까이 돌파하려는 움직임이 보였지만 요 강력한 저항을 뚫지 못하고 바로 꽂았어요. 이렇게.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최근에 말씀드리는 것처럼 이백 일 이동평균선과 단기 주요 매물대 이거의 지지가 얼마나 중요한지 이 엘프라는 코인의 차트를 보면서 알 수 있으셔야 됩니다. 이게 깨지면 이렇게 빠지는 거예요. 보이시죠? 게다가 오월 중순에는요, 노란 색깔 육십 일 이동평균선이 초록색 장기 이동평균선 백이십 일 그리고 파랑색 이백 일 이동평균선 아래로 떨어지면서 완벽한 데드크로스까지 나왔습니다. 정말 쉽지 않은 상황이 계속해서 발생하는 최악의 상황인 거예요. 자, 근데 요 오월 십구일 날 요만큼의 상승분을 만들어주는 거래량이 살짝은 나와줬지만 제가 늘 말씀드리는 부분 있죠. 거래량 없는 상승에 웃지 말고 거래량 없는 하락에 울지 말라 했습니다. 이거는 거래량 없는 상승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가짜 상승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기술적인 반등 정도로밖에 못해요. 그래서 요때 많은 개미들이 다시 한번 털려나가는 지옥의 흔적까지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 엘프 보유하고 있으신 분들 중에서는요, 다시 한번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칠백 원 후반대까지 만약에 단기 반등이 나오게 될 경우에는요, 반드시 탈출하셔야 됩니다. 자, 다시 말씀드릴게요. 칠백 원 후반 부근 전부 탈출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지금 보합권이거나 약손실권이면 손절해야 되는 게 맞지만 다음 타점을 노리시거나 심하게 물려 있으신 분들, 요 가격대에 물려 있으신 분들은요, 요 팔백 원이라는 저항이 엄청나게 강하기 때문에 요 팔백 원 부근에 가까운 요 칠백 원 후반 부근에서 정리하고 다른 종목으로 편승해서 다시 돈을 회전시키는 거에 집중하시는 게 맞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저 계속해서 기다리기만 하시다 보면요, 요 엘프코인은 오십 원대까지 충분히 내려갈 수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덜 손해보려고 하시다가 매도도 못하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핵심적인 단서들만 보셔도 여러분들 신규로 매수하려고 하시는 분들 절대 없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미 매수하신 분들, 요때 급등이 나왔던 구간들에서 많이 물려 있으실 텐데 요때 매수하신 분들 칠백 원 후반부에서 정리하고 다음 종목 보시는 걸 저는 권장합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매 순간 철저한 분석과 관점 토대로 위험한 코인들은 피하고 이렇게 상승이 나올 코인들만 적극적으로 투자한 결과 지금 보시는 것 같은 수익 이어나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맨날 좋아 보이는 코인만 가져온다고 해서 여러분들께서도 아무 코인이나 제가 잡는 것처럼 보일 수 있겠지만 꾸준하고 일관된 관점은 결국 투자 원칙으로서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안 되는 코인은, 안 오르는 코인은 그 이유를 명확하게 여러분들 이렇게 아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어찌됐건 이렇게 저처럼 수익 챙겨갈 분들은요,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 걸어놨으니까 그쪽으로 꼭 입장하셔가지고 제가 실제로 매매하는 것들 전부 다 공유 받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어떤 종목 우리가 진입했는지는 정보방에서 방금 전 실시간 타점 공유해드렸으니까요. 영상 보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꼭 입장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요, 이렇게 피해야 될 코인 엘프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연휴 남은 시간 잘 보내시고 내일 다시 좋아 보이는 코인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코인은 졸부, 지금까지 벼락부자 졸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